2025년 1월 21일 월요일 아침 샤이니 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월요일 첫 하루, 한 주의 첫 시간, 이 시간 주님께 드리며 나오는 모든 샤모 식구 여러분들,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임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송가 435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우리의 하루하루의 시간이 그리고 우리의 세월이 점점 갈수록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1절에서 14절. <clears throat> 1절부터 한 절씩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늙고 나이가 많아졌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늙었고 나이가 많은데 정복하여야 할 땅은 아직도 남아있다.
남아 있는 땅은 이러하다. 블레셋 사람과 그술 사람의 모든 지역과.
이집트의 동쪽에 있는 시홀 시내로부터 북쪽의 에그론 경계까지에 이르는 가나안 땅과 가사와 아스돗과 아스글론과 가드와 에그론 등 블레셋의 다섯 왕의 땅과 아위 사람의 땅과.
남쪽으로 가나안의 모든 땅과 시돈의 므아라로부터 아모리 사람의 변경 아벡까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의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그리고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에 이르는 산간 지방에 사는 모든 사람 곧 시돈 사람을 내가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모두 쫓아낼 터이니 너는 오직 내가 너에게 지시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너는 이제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므낫세 반쪽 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모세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다. 주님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유산은 이러하다.
그들은 아르논 골짜기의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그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에서 디본까지에 이르는 모든 평원지대와.
헤스본에서 다스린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의 경계와 헤르몬의 온 산간 지방과 살르가까지에 이르는 바산의 모든 지역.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이스라엘 자손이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술과 마아갓 사람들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서 살고 있다.
다 같이. 모세는 레위 지파에게만 유산을 주지 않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불살라서 드리는 제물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다. 아멘. 자, 이제 여호수아가 나이가 들고 이제 늙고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모세의 수종드는 자에서부터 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에 이르기까지 또 힘차게 나아가 정복정진을 하던 여호수아, 그도 나이가 들어서 이제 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요즘엔 특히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잘 늙어야 한다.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께로 가까이 우리가 아까 찬양했듯이 우리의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야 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램들이 마음속에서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세월을 순종으로 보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맡기십니다. 아직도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있다 하십니다. 그리고 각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하십니다. 6절의 후반절을 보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모두 쫓아낼 터이니 너는 오직 내가 너에게 지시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말씀하십니다. 또 이어서 7절 말씀 보면 너는 이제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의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이제 분배받은 땅을 또 그 지파가 유산으로 받을 땅의 정복 전쟁은 각 지파에서 담당해야 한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뭐라고? 내가 모두 쫓아낼 터이니 라는 조건을 주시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는 9지파 반을 이에 나누어 주라고만 말씀을 하시죠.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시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말씀대로 말씀하시고 명하신 대로 땅만 유산으로 나누어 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일이 매우 단순하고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일 외의 것들로 애쓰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 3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해 주신다 한 모든 것으로 우리가 더 고단해하는 일들이 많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의 것은 오늘의 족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내일의 염려들로 오늘이 더 고단해지고 오늘을 괴롭히며 사는 삶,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우리에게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일 외의 것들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들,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 일들, 사실 우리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일상 가운데 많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들에 몸과 마음을 쏟읍시다. 그리고 오늘의 분량을 오늘 살아갑시다. 내일은 내일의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지파의 땅 분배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는 요단강 건너기 전 동편을 분배받은 두 지파 반이 있죠. 르우벤 그리고 므낫세, 르우벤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의 기업들입니다. 이들은 사실 가나안 정복전쟁에서는 치르기 전의 땅을 요구합니다. 이해가 되는 부분은 당시에 가장 많은 가축을 소유했었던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가 모세에게 이동할 것들에 대한 염려로 모세에게 찾아와서 목축에 적합한 땅 요단 동편의 길르앗 지역을 기업으로 줄 것을 요청합니다. 처음에는 모세는 단호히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조건을 내걸게 되죠. 그것은 먼저 무장하고 앞서서 정복전쟁을 함께 나아갈 것. 가나안 정복전쟁에 있어서 그들도 참여하는 것을 이제 요구를 합니다. 조건으로 겁니다. 이것에 합의를 하고 그들에게 요단 동편을 맡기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정복전쟁이 있었는데 그술과 마아가 사람들은 그곳에 남아있었어요. 그들이 쫓아내지 않아서 지금까지도 그들과 함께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파들에게 기업을 분배하나 레위 지파에게만은 기업이 없이 성읍에 흩어져서 살게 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 즉 제사를 주관하던 일에만 전념하게 하죠. 그 일이 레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 기업을 얻은 지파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인들과 함께 땅의 복을 누리도록 또 나누도록 또 돌보도록 하십니다. 지금의 목회자들, 사역자들, 예전에 레위 그룹, 레위 지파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죠. 나이가 든 여호수아는 땅을 분배하라는 마지막 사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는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정산할 때가 옵니다. 마지막 사명으로 나아갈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 동안에 해야 할 일, 맡은 바 일들을 성실하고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어떤 시간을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이냐, 그 사명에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마무리하게 될 날, 그날 주님 앞에 서게 될 날, 우리의 모습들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떠날 것입니다. 그때에 맞게 사는 것, 그때에 맞는 삶, 하나님의 timetable에 맞춰서 사는 삶, 이것이 지혜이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한날을 살아가게 되죠. 주님께 묻고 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오늘은 기도 액션인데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오늘 하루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에 집중해야 합니까? 이것을 생각하고 그 부분을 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것. 이것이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월요일은 한 주의 출발입니다. 오늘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도 있죠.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시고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내딛는 것, 오늘 하루에 주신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오늘 하루의 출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성실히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주신 말씀 붙들고 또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이 시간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빛으로, 그 사랑의 빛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샤이니 데이가 되십시오. 그럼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